안녕하세요. 성결대학교 학생생활상담소 소장 박미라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학생생활상담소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간략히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어, 성결대학교 학생생활상담소는요, 성결대 학생이면 누구나 아, 자신의 문제나 아니면 학교, 어, 가정, 심리적 갈등, 대인관계에 대한 어려움들을 체계적으로 지원받고 도움받을 수 있는 곳입니다. 어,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때 문제 있는 학생들만 성결대학교 학생생활상담소에 와서 상담을 받는 게 아닌가라는 그런 걱정을 하시는데요. 어, 그렇지 않고 어, 누구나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면 이곳에 오셔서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성격검사를 통해서 자신의 강점이나 단점을 분석할 수 있고요. 강점은 어, 더욱 강화시키고 단점은 보완해서 행복하고 어, 또 성숙한 어, 성결대 학생이 되도록 도움을 주는 곳입니다. 어, 비밀 유지에 대한 걱정이 있으신데요. 이곳에서는 여러분의 동의 없이는 절대로 어, 비밀을 노출하지 않으니까 걱정 안 마시고 이곳에 오셔서 도움을 받으셔도 됩니다. 여러분 모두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용기를 내셔서 성결대학교 학생생활 상담소를 방문해 주시면 어, 고맙겠습니다. 예, 만나기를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